야, 물에다 닦아오니까요 색깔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색깔이 기가 막힌 것처럼 맛도 기가 막힌지 한번 쪄보겠습니다. 이거는 큰 걸로만 골라온 거고요. 일단 그럼 고구마가 맛이 어떤지 한번 쪄서 자기가 부탁해.
지금 나한테 찌라는 거야? 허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먹어?
나 먹어 배고파. 자, 고구마가 이제 나눔을 해도 되는지 맛이 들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약간 작은데 맛이 들었나? 아, 너무 일찍 해서.
이거 하나 올려줘?
자기도 한번 먹어봐, 김치.
아우.
어셔?
아우.
아우, 아우, 침 나와. 역시 고구마는 신김치야.
아. 아.
아, 자기가 한번 먹어봐.
아유, 뜨거워서 못 먹어.
아, 내가 먹어?
자기부터 먹어.
이빨 빠지.
아니, 큰 걸로 먹어야지.
일단 맛이 들었나? 조그만 거 먹어보고 큰 거 먹어보고.
원래 큰 게 맛있는 거예요, 원래 사실은. 밤도 더 많이 들고.
아우, 뜨거워.
아우, 쉬어.
자기야,
응?
이 정도면 먹을만 해. 아, 저기 나눔을 해도 될 것 같아. 이제 여기서 수분만 조금만 날아가면 되게 될 것 같고요. 이제 큰 거는
잠깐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어봐.
큰 거는 밤이 이빠이 들었을 겁니다, 지금.
난 큰 게 좋아.
큰 게?
응.
야, 김치.
아우, 김치를 다 좋아요? 아따, 참말로. 야. 야야야.
야, 아, 자기, 아, 먹어.
아, 나?
어때? 밤이 꽉 찼어?
맛있어.
맛있어?
달어. 달다.
확실히 큰 게 밤이 꽉 찼고, 이제 밤고구마처럼 진짜 많이 퍽퍽해졌어.
그지? 나는 큰 게 좋아, 밤은.
자기?
뽀개서 쪄먹더라도.
자, 요거 한 번만.
아우, 많이, 많이 푸야지.
뜨거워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야,
그지? 맛있지?
자기야, 그만 찍고 고구마 캐러 가자.
응? 고구마를 또 캐러 가? 아,
아, 고구마 캐러 가자, 알았지?
아, 그래요?
야, 아,
어.
좋아.
어.
아우, 더워 죽겠다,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오늘은 그냥 비가 왔다 말았다 왔다 말았다, 진짜 일하기도 그렇고요. 태풍 때문에 이렇게 복구할 것도 많고 일도 많은데 일을 못해요. 왜? 일 하려고 그러면 비 오고 하려고 그러면 비 오고 그래가지고요, 이제 고구마를 캐려고 여기 왔습니다. 일단 고구마를 캐려면 순을 걷어야 되잖아요. 고구마 순. 어? 진짜 고구마 순 걷는 게 진짜 심는 거 먹는 거보다 힘들어요, 진짜. 아, 먹는 건 쉽지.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고구마 넝쿨을 쉽게 캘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여기 한 30m 이상 작업을 해온 것 같아요.
정신.
고구마를 빨리 캐는 이유는요, 저희가 조금 빨리 심었어요. 유튜브를 한다고 이제 좀 미리 심어서 이제 열흘 전에 거의 열흘 가까이 됐는데 캐보니까 먹을 만큼 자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캐는 거고요. 딱 여기 보시면 고구마가 여기 한 줄 더 심었는 것 같아요.
<laughs>
더 심은 것 같은데 고구마를 여기 하나 심고 여기 하나 심고 두 줄을 심었어요. 두 줄.
그치?
두 줄을 심었는데 고구마 수는 네 줄을 심은 것 같더라고요. 네 줄. 그래서 이제 고구마 순을 이제 캐려면 걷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낫으로다가 이거까지 다 걷어내려면 진짜 죽어나요. 예? 고구마 순 걷는 거 얼마나 힘든데요. 그래가지고 예초기로다가 한 줄을 쫙 긁었어요. 고구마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데만요. 그리고 여기는 뿌리가 여기도 막 안 박혔나?
바뀌었겠지.
맞아. 여기도 박혀 있잖아요. 고구마 두 쪽도 아닌데 고구마가 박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무시를 하고 여기 고구마가 심어져 있는 꼬랑만 예초기로 이제 1차적으로 순을 걷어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보면 제가 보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예초기 날, 예초나기 날이 이제 어떤 걸 사용하냐면 원형 톱날이에요. 보면 여기 팁이 달려 있어요. 팁. 그래가지고 되게 잘 듣거든요. 이제 이도날 같은 경우는 막 튀기고 그랬는데 얘는 덜 튀깁니다. 자, 그래서 1차적으로 고구마 순을 걷어냅니다. 자, 이쪽으로 가봐.
불만 있어. 불만 있어.
왜?
아니, 비 와서 어? 일도 못 한다며.
응.
무슨 비 오는데 고구마를 캐지. 나 비 오는.
지가 캐자고 그래.
나는 먹을 거 좀 캐서 먹자고 그랬지. 난 이렇게 몽땅 다 이거 이렇게 캐자고는 안 했어. 난 비 맞고 나 일 안 해. 나는.
아, 자기가 언제 먹을 것만 캐자고 그랬어. 고구마
자기 고구마 쪄 먹고 싶다고 그래서 내가 그러면 캐 좀 캐자 쪄줄게 그랬지. 내가 이렇게 <laughs> 다, 아, 나 비 맞으면서 일 안 해.
캐려면 다 캐지 뭐 조금을 캐. 아니, 알았으니까 비 오면 저기 가서 부침개 해.
난 무슨 먹지도 않은 맨날 부침개야 부침개는.
그럼 비 올 때 부침개 부쳐 먹어야지.
근데 안 먹잖아. 빨리 캐. 먹을 것만 캐자.
자, 그러면 이제 1차적으로 이제 예초기 갖다 어떻게 했냐면은요, 한꺼번에 그냥 밑에서부터 하면 힘들어요.
나 비 오면 카메라 던져버릴 거야.
그러면 1차적으로 위에를 한번 훑어줘 가지고 토막을 낸 다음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밑에 쪽으로다가 이제 다시 한번 2차적으로 훑어줍니다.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구마 넝쿨이 무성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냥 예초기로 갖다 대충 한번 후려도 상관은 없는데, 저희처럼 고구마 넝쿨이 너무 우거지게 자라신 분들은 두 번을 해주는 게 좋아요. 위로 한번, 밑으로 한번. 봐봐.
할 말 있어?
잠깐만. 이제 일로 와봐.
이거 이제 어떻게 해?
나시는 대로 가야지. 이제 이초기로는 잘 안 보이니까요. 이런 거를 비닐을 걷기 위해서 이제 이초기로 덜 잘라진 부분, 이거를 잘라야지 비닐가 걷어질 거 아니야. 어? 이초기 갖다가 다 자르려면 비닐을 다 찢어먹고 비닐도 걷기 힘들고. 자,
고수도 있네. 잠적고수.
어? 아, 그건 치우면 되지. 자, 이렇게 이제 비닐을 걷어야 돼요. 왜냐면 비닐을 안 걷고 캐면 흙에 묻히면 다음에 농사 질 때 로타리 빨에 감기고. 아우, 흙이 여기 밑에 쪽이라.
질다.
그래도 이거 다 캐내야 돼. 에이, 이게 뭐냐고 이게. 자, 이래서 비닐을 두꺼운 걸 씌워야 됩니다. 두꺼운 거를.
질긴 거.
응. 뭐야? 자, 이런 식으로 비닐을 걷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구마 캐는 기가 막힌 방법을 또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요, 고구마 호미삽, 뭐 쟁기, 뭐 작물 수확기 뭐 그런 걸로다가 안 해요.
자기나 기가 막혀.
일단 이걸 걷어내고 또 이제 고구마를 캐러 오겠습니다. 자, 제가요 이제 아까 맨 처음에 이초기로 싹 훑었잖아요. 훑고 이제 이초기로 끊어지지 않은 고구마를 낫으로 이렇게 끊어지지 않은 걸 다 제거를 한 다음에 비닐을 싹 한 줄을 벗겨냈습니다. 근데 고구마가 여기는 심은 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고구마 넝쿨이 자라서 가짜로 다 심은 것처럼 보이는 거고요.
넝쿨.
이렇게 딱 여기 두 줄을 심었습니다. 두 줄.
두 줄인데 여긴 또 베이지도 않아.
여기는 두 줄 심고 저기 위에 쪽에는 아, 비춰주지 마.
자기?
아니, 저기 비춰주지 마.
어. 왜? 아.
저 위에 쪽에는요, 세 줄로 심었어요. 세 줄. 그래서 한 700개 정도로 심었고요. 지금 고구마 넝쿨이 이제 한쪽만 벗겨낸 상태에서 저는 캘 거예요. 캐고, 예, 넝쿨이 너무 많으니까 이걸 또 걷어서 또 치우려면 복잡해지잖아요. 그래서 한 줄을 캐고 또 여기 있는 고구마 순을 걷어서 이쪽으로다가 제낀 다음에 비닐을 걷어내고 또 캘 겁니다. 자, 한 줄을 고구마 순을 저기 예초기로 쳐내고 비닐을 걷어내고요. 고구마를 캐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를 다시 캘 겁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구마 진짜 재밌게 캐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나 고구마 캐는 게 난 제일 재밌어. 요즘에 누가 어떤 바보가 호미로 고구마를 캐고, 쟁기 갖다 고구마를 캐고 삽으로 캐고 있어. 자, 이렇게 고구마를 한번 이렇게 캐보겠습니다. 자기야.
고구마 캐는 기계가 있겠지.
아, 있어. 땅속 작물 수확기라고 있는데 고구마 두 줄 심어놓고 무슨 그걸 빌려.
그래.
근데 나는 진짜 진짜 고구마 캐는 거 제일, 제일 재밌어.
너무 깊이 파지 마, 앞으로 쭉. 골이 조그만데 그냥 넓게 파면 어떡해. 나만 힘들어. 어.
어허, 야, 여기서 한번 보여줘. 캐서 보여줘. 에헤이, 에헤이. 거기 많이 나왔네. 옆에.
어허, 여기 한번 보여주고. 보이죠? 오, 어허, 스톱! 보이죠? 야! 봐봐! 야, 보여줘야지! 우와! 아! 아유. 아유, 저는요, 포크레인에서 앉아서 코 풀었고요. 집사람이 그냥 흙에서 고론하느냐, 똥 빠졌습니다. 아유.
욕 한번 할까?
어?
욕 한번 할까?
해봐. 뭐라고 할 건데?
18 18 18 18 1.
님김이 씨모안까 님김이 똑같아. 아이, 막 그래야지 뭘. 18개 봐. 에이, 말 똑같은 거 있냐, 씨.
아유, 욕이야 뭐.
자, 저희가요, 지금 집사람하고 저하고 했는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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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더 할 수 있지. 아, 나 몸살 날 것 같아.
나는 포크레인에 앉아있어가 허리 아파 죽겠어.
나 몸살 날 것 같아.
<laughs>
나 땀 흘리고 나 몸살 날 것 같아. 나 진짜 아우, 승질나.
아우, 나는 고구마 캐는 게 너무 재밌어, 자기는.
절대 이렇게는 안 캐.
<laughs>
그리고 이런데 지른 데서 심은 거 고구마 캐라고 하면 안 캐, 안 먹어.
왜 너무 힘들지?
응, 아우, 아주 그냥 흙하고 떡지고 아주 죽을 것 같아.
난 너무 재밌어. 아, 내년엔 저기 마사에다 심어줄게.
제발 좀. 아우.
자, 고구마를 저희가 다 캤는데요.
아, 진짜 힘들었어. 내 발 봐.
저희가 <laughs> 땅이 질어서 고구마가 썩을까봐 미리 캐는 겁니다.
응, 미리 캐야지.
그리고 현재 한 4분의 1, 아니 5분의 1 정도 캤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저온창, 아니, 저온창고에다 놓으면 안 되는 거지, 감자, 고구마는. 그러니까 저희가 보관을 했다가 한꺼번에 나눔을 하겠습니다. 나눔. 자, 고구마가 색깔이, 에이, 몰라.
말씀 말려야 되다, 이거. 큰일 났다.
아, 뭐 닦을 수가 없네.
이파리로 닦어.
응. 아이,
저번에 찍었잖아. 맛있게 먹은 거.
고구마가 이제, 봐봐, 여기 한번 비춰줘봐.
그건데 뭐.
여기서 이렇게, 여기 있고요. 여기 한번 쫙 비춰줘.
이거는 큰 거고.
여기.
아유, 하품이 다 나오네.
고구마를 좀 빨리 캔 감이 있어요. 내가 할게.
이렇게 하고 찍어야 돼.
응. 고구마를 조금 빨리 캐서, 고구마가 아직 크기는 많이 크지 않습니다. 여기도 있고, 아우, 막 흙하고 범벅됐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또, 이렇게 고구마를 많이 캐놨습니다. 아우, 되게 많이 캤어. 쫙 저기까지요. 밑에까지.
아유,
아우, 가려워.
아유, 싫어 죽겠네.
자기야, 나 이거 등념 한번 긁어줘.
아, 싫어!
한번 긁어줘. 아이.
아씨.
아, 왼쪽, 왼쪽, 왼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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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약간 왼쪽. 그래.
여기?
아, 세게 긁어. 왼쪽, 왼쪽. 아우, 시원하다. 자, 그러면,
별짓 다 하네, 아주. 아우.
아, 저희가 이게 고구마가 여기가 밭이 원래 너무 질어가지고요. 지금 담으려고 했는데 내일 흙 좀 이제 마르면 이제 옮겨 담아갖고 또 보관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한 5분의 1 정도 캤고요. 이제 내일 또 마저 캐고, 이제 저쪽에 조금 늦게 심은 데가 있는데 거기는 좀 더 이제 추석 지나고 캐야 될 것 같습니다. 추석이 뭐야, 좀 원래 더 오래 있어야 되는데 땅이 지른 관계로 빨리 캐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자, 그러면 또 다 그냥 퍼 굴려.
좋은 걸로만 다 퍼고, 안 좋은 건 우리가 먹고.
예, 좋은 걸로 골라서 나눔을 하고요. 안 좋은 거는 저와 이제 저희 집사람, 그리고 저기 돼지 두 마리가 있는데요. 돼지 두 마리 또 이제 저희가 돼지랑 또 나눠 먹겠습니다. 안 좋은 거는.
내년엔 저기다 꼭 심자, 마사에다.
아, 올해는요, 이제 고구마가 이렇게 질이 좋지는 않은데, 내년에는 마사에다 심을 겁니다.
저 언덕밭에다.
마사, 오리지널 마사. 거기다가 심으면 아마 고구마가 땡글땡글 아주 진짜 기가 막히게 많이 달릴 것 같아.
자, 그러면은요, 오늘도 돼지도 밥 달라고 그러고.
걔 밥 달리야. 빨리 가요. 아, 걔 밥 달라고 저기서 짖고 있잖아 지금.
자, 그러면 빨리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아유, 네, 뭔 짓이여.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빨랑빨랑해.